What do you need? Overlord moving.
중국어로 게임을 시작할 때 오버로드 탱크를 시작 유닛으로 추가해 보겠습니다. 일단 Object 폴더로 갑니다. China Vehicle i9을 열어주세요. 컨트롤 F키를 누르시고 Overlord라고 검색합니다. China Tank Overlord를 선택해서 복사해주세요. 다시 탐색기로 돌아와서 i9 폴더로 갑니다. 그 다음 Player Template i9을 열어주세요. 쭉 내리시면은 Faction China라고 있습니다. 이게 중국입니다. Starting unit이 시작 유닛입니다. 여기서 한 칸 띄우고 붙여넣기 합니다. 그리고 starting unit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starting unit 0을 1로 바꿔주세요. 이제 수정은 끝났습니다. 게임을 실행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시작 유닛으로 오버로드 탱크가 추가되어 있네요.
I am big. Nothing in our way. Overlord is waiting.
네, 아주 잘 되는군요. 게임을 끝내겠습니다. 강좌를 마치겠습니다.